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제가 What's in my bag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주인장인 머렌지예요. 시작할게요. 일단 이 가방은 제가 좋아하는 걸 잔뜩 담아왔기 때문에 좀 안 잠기는데 이거는 레귤러의 가방이에요.
우참첼. 우참첼.
근데 실버 가방이어가지고 되게 여러 가지로 잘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잘 매는 가방입니다.
어, 빨리 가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키링인데 이게 요새 또 유, 유명한, 유명한, 유행하는 실바니안 그런 캐릭터인데 이게 팔천 원 주고 사지 않았냐 그때?
유행한 지 백만 년 된. 그때 그 정도 샀지.
그러니까 한 팔천 원 주고 샀는데 진짜 너무 잘 쓰고, 근데 문제는 뒤에 바지가 터져 있어. 근데 이거를 제가 그래서 살 때 좀 할인이 안 되냐고 물어봤는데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샀, 샀었고 코가 이렇게 까지더라고요. 이게 좀 아쉬웠다.
오케이, 이제 안에 걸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이제 하나, 하나 둘씩 설명할게요.
어.
<laughs> 아, 저기요들!
오케이, 생각해야지.
일단
생각해줘야지.
이거 뭐야?
이게 뭐냐면 우산인데, 맞아.
우산이네. 양산 깔리는 거?
아, 정말 미니 미니한 우산.
어.
왜냐면 내가 우산 가지고 다니기 너무 귀찮아해가지고.
아니, 일단 비 오는 날에 안 나가.
근데 진짜 갖고 다니세요? 약간 이거 자기.
아, 왜냐면 작은 미니백에 가끔 가지고 다녀.
어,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괜찮은데?
가끔.
오케이.
아니, 비 오는 날에 나가는 걸 불편하는데?
근데 진짜 이게 작, 작고 안에가, 안에도 이렇게 뭐야, 이 햇빛을 차단을 해준다.
어, 근데 이거 좋다. 양산은 좋다.
이걸 쿠팡에서 샀어요. 진짜 미니 미니 그 우산 쳐가지고.
비니미니래요? 미니미니 뭐야?
<laughs> 저는 진짜 큰 우산 들고 다니기 너무 싫어해가지고 제가.
아니, 비 오는 날 나가는 걸 솔직히 싫어, 나. 그냥 비 오는 날.
맞아요.
비 오는 날 나가면 완전 승질에 승질을 무슨, 어우.
근데도 어, 맞아 맞아. 근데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된다. 우산을 써야 된다. 할 때는 이거를 들고 다닌다.
오케이, 오케이.
진짜 유용하다.
근데 괜찮다. 이, 이 케이스가 방수가 잘 될 것 같아서 좋다. 어.
그러니까 이게 있어서 좋아.
어, 어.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요새 또 브라를 하고 다니기 너무
아, 저도 있어요.
아, 킹정, 킹정.
너무 너무 덥고 미쳐버릴 것 같아.
킹정, 킹정.
그리고 제가 가슴이 이렇게 큰 편이 아니어가지고 이거를 해도 <laughs> 그게 티가 안 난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laughs> 그리고 아무 말도 할 수 없다.
많이 쓰다 보면은 빨리 떨어져.
그럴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저는 한 두세 번 정도 쓰는 것 같아.
살이 붙으면. 음.
씻으면 다시 살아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이제 흐르는 물에 씻으면 살아나는데 저는 잘 안, 그냥 안 씻고 그냥 버려요. 그냥 몇 번 쓰고.
어,
어, 돈 많네.
뭐 그냥 뭐 이거 얼마 안
Flex.
돈, 돈 많네.
하니까. 팔천구백 원 정도 하니까.
아, 어, 돈 많네, 돈 많네.
어,
근데 케이스가 좋다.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좋다, 이게 좋다.
케이스가 아주 좋죠. 맞아요. 그 다음에는 이거. 뭘까요, 이게?
섬유, 아, 이거 변기가 아니야?
섬유탈취제?
No, no, no.
뭐야, 그럼?
보프리?
이게 뭐냐면 제가 머리를 붙였을 때가 있었는데, 아니, 이거를, 이게 일본 직구를 해서 산 건데, 쿠팡에서 이게 머리를 빨리 말려주는 그런
아, 영양제 같은 거야? 오, 좋다.
우와,
스프레이야.
오, 이거 좋다. 이거 영양제 필요한 거다.
우와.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머리 붙였을 때 이거 진짜 유용하게 썼어요.
죄송합니다.
머리 들어가지고 이렇게 축축축 뿌리고 말리면 빨리 말라는 느낌이 든다.
한번 해볼래, 해볼래요.
근데 과학적으로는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는
그 약간 명현오빠 아니야, 명현오빠.
아니, 근데 계속 우리 안 보여주고 저기만 보여준다고.
이게 뭘까요?
우리.
바로 제가 만든 에어팟 케이스입니다.
이거, 이건 귀여워. 이거 잘 만들었다.
이거 너무 귀엽지? 이거 제가
근데 우리도 좀 볼게.
우리도 좀
<laughs> 귀엽다. 근데,
제가
본다고.
근데 귀여워.
홍대에 가가지고 그 뭐 일일 그 클래스 해가지고 어 one day class 해가지고 만든 건데 야, 얘들아 집중 좀 해라.
귀여워. 원 일일 클래스? One day clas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손재주가 정말 없는데 그래도 선생님께서 잘 아리, 가르쳐 주시고 그래가지고 진짜 저는 그래도 만족해요.
귀여워.
되게 잘 만들지 않았어요?
약간 이 카우걸에 미쳐있어, 얘가 요즘에.
어, 제가 약간 힙한 거, 힙한 거에 좀 미쳐 있어가지고 뒤에 이렇게 이니셜도 적었답니다.
장화 이런 거에 미쳐있어. 아, 귀여워.
정말. 그 다음에 이거는 아이폰 세븐이었나 식스에스였나 저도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요새 또 예전 아이폰이 유행 아닙니까?
세븐이었나?
그래서 제가 들고 다니는 거고 이게 또 화질이 또 셀카 이런 게 잘 나온다.
화질이 안 좋아서.
음.
어, 안, 너 <laughs> 뼈 아픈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흐릿흐릿한 게 나와가지고.
그리고 뒤에 이것도 알잖아요. 또 그게 짭, 짭토버디인가 이게? 짭이에요, 짭. 짭인데 이게 제 원래 핸드폰은 너무 무거워서 이거를 붙였을 때 그냥 떨어져요.
아, 근데 되게 힙한 거 되게 많이 한다. <laughs> 이거 약간 걔, 헤일리 비버가 유행시킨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짭이야 이건 또.
아, 짭이야.
아,
근데 이거는 가벼우니까 안 떨어진다. 그래서 이것만 할 수 있다. 제 핸드폰은 못해요.
몸통만. 오케이, 오케이.
아.
아무튼 이거 들고 다니고, 그리고 제 지갑.
도라에몽이야, 왜 이렇게 아,
이거는
내 머리 얘도 맞네.
그러니까, 아이고.
마르지엘라 그냥 카드 지갑인데 저는 지갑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잘 안 들고 다녀요. 사실 귀찮아가지고. 그래서 핸드폰 뒤에 그냥 카드 꽂고 다니는데 이거는 많이 안 들어가고 좀 가벼워서 그나마 쓰고 있는 카드 지갑입니다.
응. 얘랑 색깔 잘 어울려.
색깔이 좀 귀엽지 않나요? 너무 이게 노란 색깔.
좀, 좀 낡았는데? <laughs> 옛날에 비해서 많이
내가 딱
좀
낡았는데?
진짜 그 색깔이 맞았을지
변색이 되긴 했어요.
어어어.
모르겠지만.
그 다음엔 이거는 그냥 보조 배터리인데 이것도 쿠팡에서 샀는데 이거는 그냥 한 번 충전하면은 그래도 완충하고 한 반 개 정도 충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무거운 거 보부상이 아니에요.
얘가 무거운 거 갖고 다니는 거 너무 싫어해가지고.
저는 저 미니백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그냥 들고 다니기 좋은 그런 보조 배터리다.
보조 배터리다. 그래, 그래.
그리고 또 이거는 뭐냐면 제 옆에 있는
유튜버 되기 힘들다. 이건 뭐야?
내, 내가 준 거잖아.
방방이가 저에게 소개를 시켜준 안대인데 이게 안대고 좋은 거는 따뜻한 안대예요.
아, 그거네. 어.
그래서 이제 잘 때 뭐 만약에 핸드폰 하다가 자고 싶다 하면은 이제 이거를 끼고 자면 되는데,
아니야. 이거는 핸드폰 안 하고 싶을 때 껴야 돼.
아 맞아 맞아. 왜냐면 시야를 차단해주니까. 그래서 그리고 따뜻해가지고 잠이 더 잘 온다. 그래서 되게 유용한 템이다.
근데 이거 좋을 것 같아.
이거
비행기 이런 데서 하면 좋을 것 같아, 오히려. 좀 깊게 자고 싶을 때.
어, 약간 도파, 나는 약간 도파민 다이어트가 필요할 때 저걸 하고 자.
어.
맞아요.
왜냐면 핸드폰을 안 하다 자고 싶어서.
어, 맞아, 맞아. 좋을, 그래, 좋을 것 같다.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리고 액세서리로 하나 소, 제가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는 넘버링의 액세서리인데 <laughs> 이게 정말 특이한 게 보면 뭐 시계도 아니고 되게 그냥 그냥 액세서리예요. 그래서 발, 뭐 팔 되게 뭐 허전할 때 그럴 때 하면 좋고 또 디자인도 되게 심플하고 예뻐가지고 음, 되게 특이하잖아.
그러니까 시계 뒷면 같아. 시계 뒷면 같아서 예뻐 이게.
그래서 그냥 심플할 때 저 진짜 이건 내 스타일이야. 그래서 저, 어, 맞아.
잘 어울려. 마, 자, 자주 해 이거를 또.
저는 되게 좋아해요, 이거를. 그리고 이거 반지는, 반지도 넘버링에서 나온 건데 그냥 이것도 되게 심플해가지고 두 개 같이 하는 걸 좋아합니다.
응, 자랑 많이 하고 다녀 실제로.
음.
얘는 약인데요. 유일한 저의 약인데 이건 진짜 뭐냐면 뭘 것 같아?
무슨 약인데? 지샘?
아, 이거.
<laughs>
이거는 선미스의 약간.
이거 나 진짜 꿀템이야, 근데.
아, 근데 이거는
치.
치센. 어.
그러니까 선미의 귀를 깨끗하게, 아, 그러니까 안 아프게
어, 어, 어.
아,
도와주는. 근데
이거는 왜냐면 정말 제가 몇 달을 고생했는데 이거를 먹고 광명을 찾았다.
어, 어, 어.
얘는 진짜 나는 추천. 이거는 제 친구가 이걸 내가 추-, 내 친구가 추천해줬는데 좀 비싸.
어,
한 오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 비싸 비싸.
비싸다.
몇 개?
이걸 조금 이렇게 이만큼 들어있어.
아, 많이
박스에 오만 원.
아,
들어있는데. 아,
그래도 먹을만하다. 그 정도 돈 주고.
어, 근데 몸이 이건 이거는 몸에 관련된 거니까.
어, 처방 없어도, 처방 없어도 살 수 있는 거야?
응. 응? 어, 처음 없어서 약국에서는 살 수 있어.
어.
어,
그러니까 만약 그게 좀 그 자세히 말해줘야 되나?
아니, 아, 그러니까
아, 대충 뭐.
대충 그 쳐보시면 알 거예요. 거기가 좀 쓰라리거나 아프거나 이런 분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파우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 진짜 많이 들어가 있다.
어, 파우치가
자,
저
진짜
파우치.
작은 가방에.
일단 파우치는 스타일난다 파우치.
우리 좀 보여줘. 아, 이거 맨날 들고 다녀, 진짜로.
아,
근데 이건 작, 작은데 많이 들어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잘 들고 다니는 거고.
그러니까. 응, 응.
그리고 검정색이고 약간 메쉬 소재라서 안 더러워져. 그래서 나는 좋아.
아, 그리고 안에 다 보여서 좋다.
아,
뭐가 들었는지 바로바로 보여서.
어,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제일 첫 번째로 일단 소개하고 싶은 거는 이게 어디 거냐면 Too Cool for School 건데 <laughs> Too Cool for School 건데 이거는 이제 그 선 쿠션. 얘는 그냥 근데 선크림도 되고 보정도 돼.
어, 보정도 돼요?
그래서 그냥 그래서 쌩얼 뭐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이거를 나는 발라.
에, 약간 톤이 있는. 좋네, 좋네.
오,
괜찮아.
여름에 피부 무겁게 하면 좀 그렇잖아.
에스피에프 오십.
어, 가벼워.
괜찮은데?
되게 가볍고 여름에 바르기 좋다.
그니까, 그니까. 나도 저런 거 써, 여름에도 무조건.
오, 약간 쿨링감도 있는 것 같은데?
어, 맞아.
조금 시원해.
좀 여기가 시원해서 어, 어, 어.
다 좋은 거밖에 없네. 다 좋은 거밖에 없네.
여기가 시원해서 쿨링감이 있, 있어 보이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쨌든 추천이다.
아무튼 쓴다. 아무튼 쓴다.
아,
이거는 그냥 쌩얼 메이크업 할 때 쓴다.
아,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이거는 알리에서 샀어.
뭐야?
알리에서.
피부 썩는 거 아니야?
알리?
근데 알리 진짜 유명템이었어. 내가 알리에서 화장품을 잘 안 사.
아,
아, 그래.
왜냐면 나도 알리 살?
안 좋을 것 같아.
알리 욕하지 마세요.
아, 그치.
아, 알리, 알리, 맞아, 맞아.
왜 알리 욕하세요? 저를 욕하.
알리 앰배서더. 알리 앰배서더.
아, 그럴, 그렇긴, 그렇긴 한데 뭔가 얼굴에 닿는 게 약간 조금 걱정돼, 나는.
그래, 나도 그래. 나도 그래, 근데.
에이블리 다 알리에서 떼다 파는 거야.
아니, 아니야. 그래도 나는, 난
그러니까 뭐 사람마다
한번 보자.
에이블리도 안 사.
다르니까. 근데 이게 뭐냐면, 음.
메이크업.
스펀지인가?
아니, 아니야.
하이라이터야.
어, 아, 하이라이터 괜찮지.
아.
근데 광이 미쳤다. 은, 이, 광이 진짜 이거는 미친 광이다.
저도 써볼래요.
봐봐, 봐봐.
근데 아보카도 같이 생겼다. 나중에 또 한번 파우치 소개하세요.
실버광. 실버광 안, 안 보이세요? 실버광?
맞아. 어, 근데 보인다. 보이는데? 저기 봐.
그치? 이런 실버광. 이게 실버광이어가지고.
응. 손가락 넣어줘.
음,
오, 보인다, 보인다.
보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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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네.
이런 거. 그래서 실버광이 장난 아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좀, 좀 완전 화려하게 꾸미고 싶어. 그런 날, 그런 날에 좀 씁니다. 그리고 진짜 유용템. 이거는 진짜 기-, 엄청 유용템인데, 어, 욕 나올 뻔했어. <laughs> 이거, 이것 봐요.
얼마나 유용하시길래.
너무 귀엽지 않니?
근데 이거는, 이거는 못 들고 다니고 못 받고, 이건 진짜 맨날 들고
어,
어.
다녀. 이거는 진짜.
이게 뭐냐면 이걸 사면 뭐 얼마 이상 사면 이거를 그걸로 줘.
아, 증정, 증정 같이.
사은품으로, 어, 증정으로 주는데 얘는 내가 너무 무-, 이거 넣으면 끝나.
어, 좋네.
내 파우치 조그마니까.
맞아, 맞아.
근데 얘를 그래서 내가 미니백 많이 들고 다닐 때 들고 다녔는데 얘 당근이나 뭐 이런 데서 미개봉을 살 수도 있어. 그리고 얘는 이제 팬시라는 그런 향의 러쉬 고체 향수다.
고체향수?
이제 못해.
어, 냄새 좋은데?
팬시라는 향의
약간 꽃냄새 나.
나도 말투 펜지 아니야, 펜지?
아, 펜지, 펜지.
아, 씨. 아니면 펜지라는 꽃이 있잖아.
아, 참. 펜지라는 꽃에 <laughs> 편지, 편지.
펜지야, 펜지. 아, 펜지 맞네.
펜지라는 이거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선미, 아니, murrenzi 씨가 요 정도다.
여러분들 이건 뭐냐면요, 펜지라.
파우치를 뭐 얼마나 무겁게 하고 다녀야 하니.
그리고 이거는 좀 신박템인데 이건 티트리 오일인데, 오, 이게 뭐냐, 머리 아프고 막, 막 냄새나고 이럴 때
어, 나 요즘 이런 거 쓰는데.
아,
이거 좋아, 이거
저도 그냥
시원한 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빼가지고 그냥 이렇게 뭐 귀 뒤나 뭐 이런데 그냥, 그냥, 음, 음.
롤링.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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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이걸 집에서 쓰는데, 그, 그 약간 알루미늄 냄비나 이런 거 물을 끓여. 나 이걸 몇 방울 떨어뜨리면 온 집안에 그 향기가 나.
아, 물을
그래,
어,
끓여야 돼, 근데.
어, 근데 왜냐면 따뜻해야 오일이 잘 퍼지니까. 그래서 실제로 이솝에는 오일 버너가 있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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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그거 비슷하게 다이소 삼천 원 주고 사가지고 이거 한 세네 방울 떨어뜨리면 음식물 냄새 아예 안 나고, 어, 너무 좋아, 이거.
어, 좋은데?
음, 써봐, 그렇게. 진짜 좋아.
그냥 나머지는 다 그냥 그건데 이거는 쓰리씨 뭐 네, 사구짜리 섀도우인데 웜 톤이 쓰기 진짜 좋은 색깔이다.
선미가 이제 가을 웜 톤이기 때문에.
거의 제가 근데 내가, 내가 이렇게
<laughs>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썩은, 썩은 거 아니에요?
아니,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이렇게 힙팬이 나올 때까지 쓰는 게 거의 없어. 나는 하나 그 거의 이렇게까지 진짜 많이 쓰는 거 거의
어,
<laughs> 좀 더럽다.
없는데 이거는 진짜 웜 톤이 쓰기 너무 좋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이 순서대로 그냥 섀도우 하면 된다. 그래서 정말
음, 좋네. 나중에 파우치는 한번 더 크게 소개해도 되겠다.
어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정말 자주 쓰는 섀도우고, 그리고 얘는 얼마 전에 제가 쿠, 또 쿠팡을 내가 진짜 많이 이용하잖니.
좋은 게 많네. 음.
근데 내가 요새 하이라이터에 관심 좀 많아.
음. 아, 월, 요새가 아니잖아.
아, 왜냐면 코 좀 이렇게 이런 데 관심 많아가지고.
어,
코 수술을 못하니까 이제 하이라이터로 대신하고 싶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가-, 너무 비싼 것도 너무 많은 거야.
아,
좀 괜찮은 거는 오만 원 막 이런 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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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내가 가성비 하이라이터를 찾았어.
어, 이거야?
어,
어, 근데 이게 만 원이 안 돼.
어.
몇천 원이야.
오, 싸다.
근데 근데 한번 깨져가지고 또 이게
아.
어, 더블유야.
또 이게 갖고 다니니까 좀 깨지더라고 잘.
약간 말랑말랑한 그런 건가?
약간 브론저 같은 느낌인데 좀? 좀 색깔이 있는데?
어, 색깔 좀 있어. 왜냐면 나는 까맣잖아 피부가.
봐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알리, 이거는 저거.
왜냐면은,
색깔이 달라.
쿠팡.
그리고 이제 마지막 뭐 또 있고 이거는 맥 건데 제가 이런 또 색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뭐, 어,
아, 싫어, 진짜.
<laughs> 진짜로 뭐라 해야 되냐 이렇게 되게 뭐라 해야 되냐 이거를.
아, 나랑 진짜 안 맞아. 그 팥죽, 시멘트 막 이런 색, 막 이런 색이야.
어, 팥죽색. 너무 좋아해요 제가 이런 색을. 그래서 정말 내가 잘 쓰는 색이다.
핫걸 호소인.
어, 그치.
<laughs> 핫걸 호소인.
제가 또 까마니까, 피부가 까마니까 이런 색깔 정말 좋아한다.
잘 어울려. 어울리는 거 잘 하고 다니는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제니가 쓰는, 요새 제니님이 쓰는,
아,
이효리에 이어 제니?
예, 제, 제 이 위, 제가 제일 이 위가 제니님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제니가 쓰는 립, 립.
다 왜 이렇게 애들이 더러워?
근데 상태가 왜 이래요, 나?
아, 이게 여름이 되다 보니까 녹아서 그래요.
이게 뭔데? 밤이야, 밤?
그 에이오유 밤?
그냥 틴트 같은 거죠.
이런 거 아니야?
틴트 같은 거.
아,
약간 틴트밤 같은 거.
이게 요즘 유행이야. 그, 걔 누구지? 김지원? 강지원? 그 사람이 나와 썼던데? 이 브랜드 제품.
음.
아, 그래? 이게 무슨 브랜드? 이름이 뭔데?
에이오유.
뭐 마지막으로는 카멕스 립밤.
음.
이거는 제가 제일 제 입술이 삼백육십오 일 내가 터 있잖아.
아.
지금도 터 있고.
터 있는 게 아니라 잡아 뜯는 거지.
그렇기도 하고.
<laughs>
<laughs> 살짝 뜨면 잡아뜯고.
근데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근데 그 와중에 그래도 내가 좀 이거는 괜찮다. 립밤 중에 내가 정말, 어, 정말 많이
음, 근데 이거 추천 많이 하더라. 다른 데 봐도.
근데 나도 이거 샀었어.
쓰는데,
시원해. 약간
어우.
어, 그래서 이거 진짜 많이 써.
시원한 그게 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제 What's in my bag은 끝입니다요.
고생하셨어요.
정말 그 조그만 거에서.